안녕하세요 여러분, 피지 대마왕입니다. 오늘은 다이소에서 파는 고양이 코팩을 이용해서 피지 제거를 해보겠습니다. 짜잔! 고양이 코팩! 다이소에서는 1,000원에 팔고 있습니다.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이쁜 고양이가 3마리나 들어있네요. 피지 제거 전 피지 대마왕의 코 상태입니다. 어떤가요 여러분? 갈 길 잃은 피지들이 보이시나요? 헐, 아주 촘촘하게 빽빽하게 박혀있네요. 이놈의 피지들. 고양이가 열심히 일을 해주길 바라며, 아, 진짜 내 코지만 할 말이 없다.
짜란! 앙증맞네요, 아주. 약간 토끼 같기도 하고 귀엽네요, 굉장히. 자, 이렇게 꼼꼼히 붙여주고 10분을 기다려주겠습니다. 뿅! 자, 이제 15분이 지났습니다. 팩을 떼보도록 하겠습니다.
고양이 팩을 이용해서 피지를 뽑았는데 이 고양이가 피지를 잘 못 잡네요. 약간 아쉽네요. 뭔가 뽑힐 것 같은데 안 뽑히고, 이렇게 보면 뽑히긴 하는데 시원하게는 안 뽑히네요. 남은 아이들은 또 제가 팔을 걷어붙이겠습니다.